오, 소설 빙의물, 이런 괜찮은 작품을 뭐 이리 늦게 봤을까 하면서도 이런 작품 연재를 어떻게 기다릴까 하는 감정도 듭니다. 백작가의 망나니가 되었다. 소금지수 8점입니다. 소설 속 등장인물에 빙의하는 장르예요. 여성향에서는 악역 영애물로 찾아보기가 쉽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악역 영애물보다는 악역 공자물 그런 느낌이에요. 소설 전개를 미리 알고 있기 때문에 정보의 이점이 있고 그 이점을 활용하는 것 덕분에 지략물입니다. 지략물로서 나쁘지 않아요. 뒤통수 싸맞으면서 쾌감이 쫙 올라옵니다. 독특하게도 지략물 치고 기다림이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서 전개가 굉장히 빠르다는 걸 느낄 수 있고 그 빠른 전개가 다 납득이 돼요. 우연적인 전개, 착각적인 전개, 특히 착각 전개가 꽤 있긴 하지만 작중 등장인물과 독자 모두에게 납득이 되는 그런 개연성을 확보하고 있고요. 다양한 캐릭터들도 등장을 하는데 그 캐릭터들이 다 만능이에요. 근데 만능이 너무 무리수 같은 전개는 아니고 캐릭터성을 다 살리면서 되게 배치를 잘 하고 있어요. 츤데레. 츤데레가 뭔지 알 수 있습니다. 약간 달조에 미드 마냥 츤츤거리면서 챙겨줄 것 다 챙겨주는 타입인데 그 망작이랑 달라요. 그 성격을 좀 더 잘 드러내줘요. 달조는 진짜 찾아봐야 아는 수준이거든요. 근데 이 작품은 아닙니다. 이 츤데레가 우리가 알 수 있으니까, 이게 얘가 츤데레인 걸 알 수 있으니까 납득이 되고 그게 등장인물들한테도 전달이 되니까 주인공의 카리스마가 개연성을 가져요. 그래서 착각물로서의 상황이 닥칠 때마다 진짜 흐뭇하게 미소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기뻐요. 양판서에서 흔히 보던 뭐 소드마스터 양산이라던가 서클 설정 이런 거 없고 엘프나 드워프에 대한 설정도 스테레오적인 측면에서 개성을 몇 개 더 붙여놨어요. 그래서 꽤 세계관을 보는 맛이 있습니다. 물론 요즘 명작들 중에서 안 그런 소설이 없긴 하지만요. 일상씬이 거의 없어가지고 부족할 수 있는 힐링 파트도 중간중간에 어쨌든 껴주긴 껴줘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로맨스가 거의 없어요. 진짜, 물론 로맨스가 없으니까 담백해서 그 읽는 맛은 있는데 이게 너무 부자연스러울 정도로 진짜 하나하나 다 로맨스를 다 뽑아버리니까 빨리 연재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 말 말고는 딱히 할 말은 없습니다. 특히나 이제 최근에 전쟁씬에 돌입하면서 정치물 성향이 더더욱 극대화되는지라 정말로 정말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개별적인 점수를 매겨보죠. 스토리, 캐릭터 소재, 그리고 필력, 다음 권에 대한 기대까지 한판답게 만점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요즘 점수를 너무 많이 후하게 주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사실 그러기로 결정을 했어요. 예전이었으면은 뭐 중간중간에 약간 루즈해지는 부분이 있다던가 아니면은 뭐 로맨스가 없다던가 이런 걸로 트집 잡아가지고 좀 점수 깎았을 수도 있는데 요즘은 뭐 요즘 한판 top tier를 달리는 작품입니다. 그래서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불량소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